자, 이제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델 테크놀로지 준비를 했습니다. 뭐 피씨 많이들 뭐 델 컴퓨터 많이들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알, 아실 텐데, 근데 이 델 테크놀로지를 이제는 그냥 예전에는 뭐 컴퓨터 제조사 뭐 이렇게도 소개를 하고 했었는데, 얘들이 뭐 그런 우리들이 소비자들이 쓰는 뭐 노트북이라던가 뭐 데스크탑, 그런 뭐 피씨 뭐 이쪽이 아니더라도 기업용으로 뭐 어떤 뭐 이런 서버, 그리고 뭐 데이터 저장 장치, 뭐 스토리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도 다 또 하기 때문에 요즘은 그냥 아이티 솔루션 업체라고 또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델 테크놀로지 오늘 준비를 했는데, 델 테크놀로지는 오늘 이 점 이 퍼센트 주가가 올랐습니다. 왜? 모건스탠리의 에릭 우드링 애널리스트가 피씨 시장의 바닥이 온다, 이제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씨 이 업황 바닥 오기 전에 주가는 먼저 가니까 얘 이제 꽁쳐놔야 돼. 기업 포트폴리오에 넣어놔야 돼 라고 의견을 제시를 한 겁니다. 투자 의견 비중 유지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목표 주가도 사십오 달러에서 오십오 달러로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 약 이십삼 퍼센트 있는 걸로 네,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앞서서도 이제 델테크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기업 말씀을 드렸지만 얘들이 만드는 제품과 함께 델테크 어떤 기업인지 좀 간단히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립된 뭐 세계적인 기술 회사 중 하나로 꼽히는 기업입니다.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개인용 컴퓨터, 뭐 노트북 등 만들고 있고, 네트워크 서버, 데이터 스토리지 솔루션, 그리고 이 밖에도 다양한 소프트웨어도 좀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이제 뭐 수리해주고 뭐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이런 에이에스 서비스도 좀 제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피씨 시장에서 점유율이 삼 위인 기업이기도 한데요. 일 위가 레노버, 이 위가 휴렛패커드, 삼 위가 이제 요 델이고요. 사 위가 애플입니다. 그리고 점유율을 보면은 음, 뭐 레노버하고 이 휴렛패커드가 한 이십 퍼센트 초반 정도가 되고요. 델의 시장 점유율이 한 십칠 퍼센트, 그리고 애플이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되니까 삼, 사 위의 그 간격은 좀 크고 일, 이 위와 델의 이 간격은 좀 좁은, 그러니까 열심히 뭐 여기서 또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최근 십 년간 요 세계 피씨 시장에서 점유율이 뭐 육 퍼센트 포인트 또 확대가 된 뭐 그런 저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보면 아, 그냥 피씨 시장에서 삼 위 기업이구나 뭐 요렇게만 아실 수 있을 텐데, 요걸 또 항목별로 부문별로 또 막 뜯어서 보면은 뭐 피씨 워크스테이션이라던가 뭐 이게 뭐 캐드 우리 같은 그냥 완전 개인 컴퓨터 말고 조금 더 전문화된 뭐 이런 걸 얘기한다고 해요. 그래서 피씨 워크스테이션이라던가 뭐 하이엔드 피씨 gaming, 메인 스트리밍 서버 등 이 부문별로 보면은 세계 일 위인 항목들도 좀 상당히 많은, 어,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중장기 성과를 좀 보자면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근데 얘들이 회계연도가 조금 독특해요. 그러니까 얘들이 일월 결산 기업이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가 이천이십삼 회계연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삼, 사월 요것은 얘네한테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일 분기가 되는, 그러니까 얘들은 이미 이천이십삼 회계연도가 마무리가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요 회계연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매년 육 퍼센트씩 어, 성장을 했고요. 주당순이익 성장률은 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오히려 수익성이 더 좋은 그런 성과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잉여현금 흐름은 매년 평균 약 사십육억 달러씩 창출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기업이에요. 다만 워낙에 요 피씨 쪽 매출 비중이 높다 보니까 피씨 업황에 따라서 주가의 영향이 아주 큰 기업이다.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건스탠리의 에릭 우드링 왜 이 기업에 대해서 어, 지금 사라 라고 했냐면 피씨 업황이 이제 주기상 바닥 국면에 진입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인텔 저희가 특징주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때 실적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실적은 그닥 좋지가 않았는데 피씨 재고 문제 이제 거의 해결되는 것 같고 앞으로 이거 개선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인텔 주가 올랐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인텔의 전방 산업이 그러니까 요 델이라고, 전방 기업이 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가 잘 팔리고 해야지 인텔들이 만드는 반도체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결고리가 좀 있습니다. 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어, 업황보다 주가는 선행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냐면 이전에 이 피씨 업황의 다운 사이클, 하향 사이클상 봤더니 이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이 요 하향 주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보니까 피씨 시장이 바닥이 나오기 전에 주가는 한 개의 분기 앞서서 먼저 주가가 바닥이 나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피씨 시장은 일 분기에 최악의 침체를 기록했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일 분기에 이제 바닥을 찍었을 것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 바닥은 그럼 이미 나왔을 수 있어 라는 건데요. 실제 얘도 이따가 잠깐 봤던 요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들이 삼월 이후에 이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요 끝부분 보시면. 그러니까 이 에릭 우드링은 요 어딘가에 이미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계속 오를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서 그 시장 조사업체 아이디씨가 일 분기 전 세계의 피씨 출하량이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소할 것이다 라고 이런 예측치를 좀 내나왔거든요. 아마 집계를 한 거겠죠. 근데 이천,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때 출하량이 십오 퍼센트 감소를 했었고요.
사 분기에 이십팔 퍼센트 감소를 했어요. 근데 올해 일 분기에 이십구 퍼센트 감소한다는 것은 작년보다 일 분기에 더 안 좋았, 안 좋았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업황 주기라던가 재고 소진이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이제 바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는 먼저 이미 바닥 찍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투자 포인트는 이 델이 실적 가이던스, 실적 목표치를 제시할 때 매우 보수적으로 하는 성향이 있다. 그래서 이미 우리 실적 이만큼 낼 거야 하면 이걸 그냥 기정사실화해서 여기에서 뭐 월가에서도 실적 예상치 내놓고 그에 따라서 주가는 또 이미 움직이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너무나도 보수적으로 실적을 잡아놨기 때문에 주가의 하방 압력은 이제 제한적이다. 이런 우려는 이미 반영이 됐는데 보수적이니까 오히려 실적은 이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을 봤더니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예상이익 기준으로 해서 현재 퍼, 퍼가 일곱 배 수준에 그친다. 그러니까 주가가 매우 valuation이 매력적인 수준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사주 매입 등 주주가치 제고도 또 하나의 투자 포인트라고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얘들이 지난 삼 년간 잉여현금 흐름이 나오잖아요. 발생을 하면 거기에서 약 이십오 퍼센트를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뭐 배당이라던가 이런 주주 환원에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이 경영진이 우리는 잉여현금 흐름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주주에게 환원할 거야 라고 어떤 공약을 한 거죠. 약속을 했는데 실제 최근 삼 년간은 봤더니 이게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못 지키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게 경영진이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은 본인이 이제 신뢰를 한다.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다른 기업 인수하면서 뭐 부채 늘고 뭐, 뭐 요런 여건들로 인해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주주 환원을 하고 있지만 얘들은 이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개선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서 주주 환원 규모가 최근 십이 개월간 약 사십억 달러에 그쳤는데 지금 얘네 업황 바닥 찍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이 더 많이 창출될 가능성이 높고, 이 경영진들은 주주 환원 늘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이고, 그걸 고려했을 때 주주 환원 규모가 앞으로는 오십억, 육십억 달러까지도 넘어설 수 있다. 이게 이제 가속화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사주를 매입을 하게 되면 이게 이피에스는 전체의 수익을 이 주식수로 나누는 건데, 이게 자사주 매입 규모에서는 이게 주식수로 빠져서 이피에스가 상향되는 그런 효과를 좀 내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이피에스 목표치로 육 점 영오 달러 제시를 하고 있는데, 요 자사주 매입 부분 고려를 하면 요 부분도 약 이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할 여력이 있어.
그러면 피이알가 더 낮아지면서 valuation 매력이 높아지면 주가는 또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편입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달인가 보면, 어, 에어비앤비하고 요 델하고 몇 개 기업이 이번에 새롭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될 수 있다라는 월가 분석들 나오면서 그게 우리나라에서도 기사화된 게 있거든요. 얘들이 아마 유월에 요 편입 기준, 기준을 약간 변경을 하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딱 합당한 애가 요 그 중에 하나가 요 델이라는 얘기가 있어서, 근데 편입되면 어떻게 돼요? 이걸 벤치마킹하는 또 펀드들, 뭐 이티에프 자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또 오르는 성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잠깐 주가를 봤지만 델은 사실 어, 상장 이후에 이게 매년 플러스 성장을 기록을 했던 기업입니다. 하지만 작년에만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가 올 들어서도 다시 십일 퍼센트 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얘들 주가 흐름 좀 양호하게 잘 추세적으로 가는 기업인데, 앞서 이제 에릭 우드링 그런 평가 보시면서 아, 진짜 바닥을 찍었을까? 한번 좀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월가의 전반적인 의견은요. 스무 명의 애널 중에서 열두 명, 약 육십 퍼센트가 매수 의견 유지를 하고 있고요. 평균 목표가 사십육 점 오 달러로 추가 상승 여력 약 십일 점 오 퍼센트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